네, 안녕하세요, 푸른입니다. 미카와 싸우는 류입니다. 제가 예전에 아마 달심했을 때인가요? 그 미카와 싸우는 방법을 하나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. 좀 오래되긴 했는데, 근데 이렇습니다. 미카가 보통 상대방한테 안전하게 들어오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방법을 씁니다. 첫 번째는 강발 차지를 쓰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앉아 강소를 쓰는 거고, 예, 지금 저것처럼요. 세 번째는 뭘로 오더라? 아, 맞다. 앞중손. 앞중손 오거든요. 근데 그 중에, 아이고야, 미카가 앉아 강손이 들어오는 궤도, 그러니까 끝가드 안 되게, 끝가드 안 되는 거리에서 앉아 강손이 막히면은 딜키가 돼요. 그래서 이번 판에는 그거를 위주로 약간 좀 근거리 싸움을 하면서 미카의 움직임이 제어가 되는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끝거리인데. 수익점프. 안 뛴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. 오, 위험하다. 질러야 되네요, 이거. 요걸이에요, 사실은. 빠집니다. 짤, 짤, 짤. 익스 파동권 또 쓰고. 짤. 아, 그냥 딜키가 좀 싸긴 하네요. 싼데 어쩔 수 없어, 이번에는. 예, 저게 앉아 강손이 꽤 은근히 까다로워요. 아, 붙어야 된다. EX 승룡권 지릅니다. 맞아. 예, 지르는 타이밍은 거의 본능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뭔가 없어요. 진짜 대중 없어요. 정말 경험으로 이루어진 지르기예요. 예, 그럼 빠르게 좀 끝났으니까 다음 판도 빠르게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근접, 근접 약용권으로 가고 붙고. 자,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아, 슬라이딩을 잘 쓰시네. 짤 치고 잡고요. 꽝. 약용권으로 근접. 푸푸퍼 지르나? 아니야, 참습니다. 이 판 참는 게 맞아요. 낀다. 아닌가요? 짤. 저게 끝가드 되면은 미카가 안 불리한데, 약간 밀착해서 불리하면은 미카가 불리합니다. 잘 와이브에서 왔다. 참고 EX 파동권 점프 점프. 오! 아, 맞다. 이게 EX 아니구나. 참아요. 빠집니다. 이거 왠지 잡기가 올 것 같아. 지금은 이렇게 미카의 앉아 강손이 봉쇄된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좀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, 아, 좀 유효타가 많이 나와야지. 아, 이런 거 좋다. 예, 이런 거요. 참고 참고 빠지고 가답니다. 신경권 준비하고요. 아하! EX 질러요. 아니네. 자, 이제 보이는 대국이고 뜁니다. 왜냐하면 저기 뛰어야지 저거 슈팅 피치를 막을 수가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상대방, 그니까 미카가 지를 것 같다 싶으면은 게이지를 좀 한번 확인을 하세요. 하나 이상 있으면은 EX 슈팅 피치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. 네, 아무튼 이 판과 이게 전판해서 좀 근접전으로 싸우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아마 다음번에 미카 영상 또 찍게 되면은 그때도 시험을 한번 더 해보고요. 아니면은 아, 이게 좀 안 먹힌다 싶으면은 다른 모드로 또 전환해서 싸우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푸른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죠.